1등 몇 번 해야 돼요, 여러분들? 랭킹전 10회요? 그거 어떻게 하는 거죠? 한번 해보겠습니다. 10회를 어떻게 하지? 고수 맛없어. 뭔 소리야.
몽키 매직 몽키 매직 몽키 매직 몽키 매직 헤이 몽키 몽.
자, 출발했습니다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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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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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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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지 마. 밀지 마세요, 우리 친구들. 1등이다! 1등, 1등, 1등. 1등, 1등, 1등. 배찌, 배찌, 빵댕이 흔들면서. 우후! 배찌의 빵댕이 내가 1등을 가져가 버리죠.
이 뭔 개소리야!
안녕하세요.
배찌! 배찌! 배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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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! 우후! 배찌, 어야야야야, 배찌! 저 새끼 졸라 빠르네, 진짜. 아, 형, 꼼수야 한 번만 딸게, 얘들아, 나와. 배찌야, 배찌 형. 너는 언제 왔어, 이씨. 배찌 형. 배찌 형, 거기서 박아. 배찌 형, 박아줘야 돼, 배찌 형. 거기 떨어질 준비 돼 있지, 배찌 형. 어야야야, 어야야야, 어이. 아, 1등 어려운데? 신기록이다!